자, 관계대명사는 무엇인가요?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는 명사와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있어요. 명사와 명사를 꾸며주는 말. 이 두 개를 관계 지어줍니다. 연결 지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우선 예문부터 한번 살펴보죠. 자, a man. 자, 이게 명사잖아요. 명사 한 남자. 또 어떤 명사가 있을까? The bus. 아, 이거는 a로 있네. the가 있네요. 그 버스. 그리고 a car. 차 한 대. 어떤 차. 자, 이런 명사들이 있는데 어떤 말들이 꾸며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A man who visited your house yesterday. 자, 여기서 여기 who부터 해서 yesterday가 a man에 대해서 관계를 지어줍니다. 어떻게 관계를 지어주냐? 명사를 꾸며준다 라고 일단은 되어 있으니까 해석을 할 때 visited, 방문했다, 너의 집을 어제 너의 집을 방문했던 한 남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관계로 지어주는지를 좀 보기 위해서는 자, who 다음에 나오는 것을 먼저 좀 보죠. 요 visited, 방문했다니까 이 동사잖아요. 그쵸? 너의 집을 방문했다 이거예요. 근데 who 다음에 동사에 맞는 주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기에 주어가 없죠. 자, 누가 방문했는지 이 다음부터는 안 나와요. 그러면 결국은 의미상으로 보면 너의 집을 방문했던 한 남자니까 이 남자가 너의 집을 방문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 명사가 이 동사의 뭐가 돼요? 주어가 되는 거죠. 자, 얘가 얘의 주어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얘와 얘의 관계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요 who라고 하는 것이. 자, 요거를 관계 대명사라고 한다 이 말이죠. 자, 두 번째, the bus 좀 볼까요? Which he missed at the bus stop. 자, 여기서부터 which부터 bus stop까지가 명사를 꾸며주는 말이 되겠죠. 자, 버스인데 어떤 버스냐? 그가 놓쳤어. 어디서? 그 버스 정류장에서. 그러니까 막 가다가 훌쩍 지나가 버린 거야. 놓쳤어. 자, 그러면 아까도 비슷하게 이 관계대명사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 봤죠? 자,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which 다음에 he라고 하는 게 나왔어요. 이건 뭐예요? 주어. missed는 동사.
자, 그러면 주어 동사 나왔는데 이 missed 다음에 뭘 놓쳤는지가 나옵니까? 여기 안에 그 버스 정거장에서라고 하는 거니까 뭘 놓쳤는지가 안 나와. 그러면 이건 뭐가 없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missed 다음에 나오는 목적어가 없는 거죠. 목적어. 자, 그러면 여기 의미상으로 그가 놓쳤던 버스니까 버스를 그가 놓친 거잖아. 그러니까 얘 이 명사가 결국 얘의 뭐가 되는 거예요? 목적어 역할을 해주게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거를 보겠습니다. Car whose engine is out of order. 자, 여기서 또 whose부터 out of order가 이 car를 꾸며준다고 볼 수 있어요. 자, whose는 뭐뭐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엔진이 out of order는 고장난 이런 뜻이에요. 고장난. 고장났다 이거죠? 엔진이 고장난 차. 결국 차의 엔진이 고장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뒤에 나오는 것은 명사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주어 역할을 해주네요. 잠깐만. 주어 있고 이건 목적어 필요 없고 여긴 주어가 없으니까 얘가 주어 역할을 해주고 여기 목적어가 없으니까 얘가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데 그럼 얘는 주어 있고 뭐 목적어 없는데 그럼 얘는 무슨 역할을 해주냐? 의아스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뒤에 명사에 이 앞에 명사가 어떤 관계냐? 잠깐 보면 차의 엔진이잖아요. 차의 엔진. 그러니까 이 차가 엔진을 갖고 있다. 즉 엔진은 이 차에 소속되어 있다. 그래서 소유되어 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그러면 아까 주어니까 이걸 주격이라고 말을 하고요. 요거는 목적어니까 목적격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뭐뭐의 소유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거를 소유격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관계대명사는 주격, 목적격, 소유격이라는 세 가지 형태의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이걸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명사, 관계대명사, 동사. 아까 얘기했었던 거죠. 동사에 있는데 뒤에 여기 앞에 주어가 없어서 이 명사가 주어 역할을 해준다. 동사의 주어. 이런 걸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한다. 자, 예를 들어서 아까
A man who visited your house yesterday. 어제 너의 집을 방문했던 남자.
이 남자라가 이 동사 visited의 주어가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이 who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자, 명사, 관계대명사, 주어, 동사가 나와 있는데 이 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입니다. 타동사라고 하죠. 타동사, 목적어 필요하다. 이때 이 앞에 명사는 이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해준다. 자, 이런 걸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the bus which he missed at the bus stop. 버스 정거장에서 그가 놓쳤어. 뭐를? 그 버스를. 자, 이 버스가 missed의 목적어 역할을 한다 이 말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명사가 두 개가 있어요. 앞뒤로 관계대명사를 중심에 두고 앞뒤로 있는데 앞 명사와 뒷명사가 소유의 관계예요. 아까 여기 있었죠? car와 엔진 이런 걸 소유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 a car whose engine is out of order. 고장난 엔진이 고장나 있다 얘가. 근데 이 엔진이 어디에 소유되어 있냐? 차에게 소유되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엔진이 고장난 차 이렇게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 뒤에 동사만 나와 있고 주어가 없을 때 이 명사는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 자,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는데 목적어가 없어요. 그래서 이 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해줄 때 목적 관계 대명사. 자, 관계대명사를 중심으로 앞뒤에 명사가 있는데 소유의 관계로 연결될 때 그런 걸 소유격 관계대명사라고 한다. 이렇게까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관계대명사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죠. Who, whom, which 세 가지를 먼저 좀 보도록 합니다. 자, she has four children who play basketball very well. 자, 여기서 관계대명사가 who가 있죠. 자, 이제 아까 who를 좀 보긴 했는데 who가 관계대명사 역할을 한다. 그러면 앞에 뭐가 있죠? 명사. 자, four children이라고 하는 명사가 있죠. 네 명의 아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뭐가 나와요? play basketball이니까 이게 동사잖아요. 농구한다. 자, 농구를 매우 잘하는 네 명의 아이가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요럴 때 이 who는 뭐죠? 뒤에 동사인데 주어가 없으니까 이 명사가 주어 역할을 한다. 그래서 주격이 되겠죠. 자, 두 번째. He is not the person whom I met yesterday. 자, 그는 그 사람이 아니에요. Whom. 요게 이제 관계대명사 되겠죠. I met. 내가 만났다, 어제. 아, 내가 만났던 사람이 아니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주어, met. 동사가 있으니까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네. 그러면 이 the person이 앞에 명사인데 이 명사가 무슨 역할을 해요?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목적격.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he is not the person who I met yesterday. 자, 근데 여기서는 또 who가 나와요. 어떤 차이가 있냐? 아, whom을 쓰는 것은 원래 이 who의 목적격 형태가 whom이에요. 근데 이거는 formal한 language, formal한 경우에 쓴다라고 합니다. formal이 뭐냐? 되게 공식적인 자리, 약간 좀 격식이 있고 학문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곳에서 whom이라고 하는 말을 쓰고, 이거는 일반적으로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쓰는 말이에요. 똑같이 목적격인데 요거는 informal이라고 합니다. formal하지 않다. 즉 일반적으로 우리가 쓴다. 보통 평범하고 뭐 이렇게 흔한 경우에 많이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whom을 안 쓰고 who를 쓴다. 아, 이것도 who고요. 주격도 who고 목적격도 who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네, 편하게 쓰려면 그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which가 있죠. which는 또 언제 쓰는지 보겠습니다. My boy has lost the toy car. 자, the toy car가 명사가 되겠죠. 그렇죠? 내 아이가, 남자애죠. 내 아들이 장난감 차를 잃어버렸습니다. 자, which가 나와 있네요. 여기 관계대명사고요. 뒤에 뭐가 나왔어? Could go far up to 10 meters. 아, 이게 10m니까 10m up to가 뭐뭐까지잖아요. 10m까지 멀리 갈 수 있는 장난감 차인데 그걸 잃어버린 거야. 자, 그러면 뒤에 나온 could go가 뭐예요? 동사죠. 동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해야 돼? 주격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my boy has lost a toy car 똑같아요. Which I bought last week. 지난주에 요건 뭐예요? 요거 주어, bought는 동사. 아, 주어 동사인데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 which 앞에 있는 toy car가 목적 역할을 해주네. 이걸 목적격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럼 이 페이지를 좀 종합해 보면 who와 whom이 있는데 whom은 좀 formal한 형식적인 그런 약간 좀 형식을 갖춘 자리 그런 곳에서 쓰는 거고, 그래서 who를 쓸 수 있다. 그러니까 둘 다 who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주격 목적격을 관계하지 않고 which도 똑같죠. 주격 목적격을 관계하지 않고 쓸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 whom을 제외하고 who와 which는 어떤 차이가 있냐 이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냐? 여기다가 who를 쓰면 안 되나요? 여기다가 which 쓰면 안 되나? 안 돼요. 왜 안 되냐? 잘 봐요. Children 사람이죠. person도 사람이죠. 그래서 who는 사람일 경우에 쓰는 거고 toy car 이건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건 물건이잖아요. 그렇죠? 물건일 경우에 물건 또는 물체일 경우에 네, which를 쓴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좀 해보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who나 whom은 앞명사가 사람일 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which는 앞명사가 사물일 때, 물건, 물체 이런 거죠. 그러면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겨요. 집에 개가 있어. 기르는 반려견이죠. 고양이가 있어요. 자, 이런 동물들은 그럼 뭐라고 얘기하느냐? 동물일 경우에 과연 뭐 어떻게 뭘로 받냐? who냐, which냐? 자, 이런 거는 네, 경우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보통은 좀 이렇게 격식을 따지는 사람들, 예? 아니, 동물은 어떻게 사람이야? 동물은 동물이지 사람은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일 경우는 who만 쓰고 사람이 아닌 거는 다 which를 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또는 동물이 특정하게 어떤 이름이 정해져 있어. 예를 들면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 우리 집 강아지 없지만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 예를 들어서 진순이다. 그럼 진순아 이렇게 부를 거 아니에요. 사람 이름처럼. 그럴 때 약간 좀 친근하게 느껴지죠. 자, 그럴 때는 who를 쓸 수 있다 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동물 애호가들 있잖아요. 동물 애호가. 동물 애호가를 생각하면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뭡니까? 모든 동물은 다 어떤 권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함부로 죽일 수 없고 함부로 취급해서도 안 된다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물건을 취급할 때와 똑같이 동물을 취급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잖아요. 물건을 막 발로 이렇게 뻥뻥 차고 막 할 수는 있죠. 동물 막 발로 뻥뻥 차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아, 사람이나 동물이나 뭐 이렇게 다른 점이 뭐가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동물도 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떤 입장이냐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 있는데, 자, 동물은 그래서 약간 좀 사람하고 가깝다라고 생각하고 본인이 말하는 사람이 쓰는 사람이 사람하고 가깝다 하면 who를 쓸 수가 있고요. 근데 아, 사람하고 되게 멀어. 그냥 객관적으로만 그냥 보여. 그럴 때는 which를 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동물이 사람과 같이 매우 가깝게 느껴지거나 사람하고 같은 어떤 입장을 가진 생물이다 라고 얘기할 때는 who, 객관적으로 그냥 동물 이렇게 나하고 거리가 멀어. 그렇게 얘기할 때는 which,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자, 이거 말고 관계대명사가 또 하나 있는데 되게 편리한 거 있어요. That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That은 구별하지 않고 다 씁니다. 예를 들어서 I've read a book. 책 한 권을 읽었어. That was about Lincoln's life. 링컨, 에이브러햄 링컨이라는 미국 대통령 있죠. 링컨의 삶에 대한 것이었어요. 자, 그 책을 읽었는데 요거 that은 앞에 있는 이 a book이 보여. 뒤에 나오는 이 동사의 주어가 되는 거죠. 자, 주격이죠.
그리고 a book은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 We don't know the person. 우리는 그 사람을 몰라. That he is meeting now. 그가 지금 만나고 있다. 어, 만난 누구 만나는 거야? The person. 요것이 meeting. 이 동사의 목적어가 되는 거죠? 목적격이 되겠네. 그렇죠? 근데 이 앞에 있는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the person은 뭐예요? 사람이죠. 자, 그래서 사물이나 사람이나 주격이나 목적격이나 상관없이 that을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that만 쓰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네, 편하게 쓸 수 있어요. Very common in spoken English라고 얘기합니다. spoken은 이제 말하는 언어들이에요. 우리가 흔히 좀 어려운 말로 하면 구어라고 얘기하죠. 말할 때 이걸 매우 많이 쓴다는 겁니다. 네, 어떤 때는 who를 쓰고 어떤 때는 which를 쓴다. 근데 말로 할 때는 that을 많이 쓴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또 하나가 있죠. 소유격입니다. Whose. 자, whose. 아까 생각해보면 앞에 명사 있고 관계대명사 있고 뒤에 명사가 있습니다. 양 옆에 명사가 있는 경우에요. 볼까요? I don't like dogs. 자, 여기 이제 명사가 있죠. Whose barking is very loud. Barking이 짖는 거예요. Bark가 짖다는데 ing 붙여서 명사가 됐습니다. 짖는 것이 매우 크는. 그러니까 짖음이 짖는 게 매우 큰 개는 싫다 이 말이야. 개가 짖을 때 막 세게 짖는 그런 동물 개는 싫다 이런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 앞뒤로 명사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게 해서 whose가 쓰이는데 잘 보면 개가 짖는 거예요. 그래서 개의 짖음 이렇게 연결되죠. 자, 그래서 소유의 관계로 연결된다. 즉 dogs와 barking은 소유 연결된다. 그래서 whose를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I like people. 나는 사람들이 좋아요. Whose voice is husky. 허스키한 목소리 있죠? 자, 여기 앞뒤로 voice와 people. 가만히 보면 사람들의 목소리입니다. 뭐뭐의라는 관계가 형성이 되죠? 자, 목소리가 허스키한 그런 사람들이 좋아. 약간 좀 낮고 약간 좀 이렇게 긁히는 듯한 그런 목소리 있죠? 자, 여기는 people과 voice가 연결되는 거죠. 자, 이렇게 두 개의 명사들이 연결돼서 뭐뭐의라고 하는 관계가 형성되면 그건 소유격 whose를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the monkey. The monkey whose tail is very short can't jump far. 그냥 내가 생각해 본 건데 잘 보면 여기 monkey가 있죠? 그 다음에 tail이 있어요. 아, tail은 꼬리고 monkey의 원숭이의 꼬리죠. 꼬리가 매우 짧아. can't. 여기는 끊어줘야겠네. 그쵸?
자, 꼬리가 매우 짧은 원숭이는 can't jump far. 멀리 점프할 수가 없다 라고 하는 얘기죠. 자, monkey와 tail이 뭐뭐의라고 하는 관계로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whose 소유격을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번엔 생략이 가능한 관계대명사가 있는데 어떤 경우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이거는 생략이 가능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뭐였죠? 앞에 명사가 있는데 뒤에 주어 동사가 있는 경우에요. 동사가 목적어가 필요한데 없는 경우죠. 그래서 앞에 명사가 그 목적어 역할을 할 때 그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얘기할 수 있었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This is the gift which나 that 둘 다 쓸 수 있다고 했죠? He gave to you. 자, 여기 the gift가 이제 명사고 얘네가 관계대명사고요. 그 다음에 얘가 주어, 얘가 동사죠. 자, 그런데 보니까 gave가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인데 없어요. to you는 너에게니까. 그가 주었다 뭘? 아, 그 선물 이렇게 연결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얘를 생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이렇게 생략하면 되겠죠? 없애버려! 그리고 얘를 갖다 붙이면 되겠습니다. This is the gift he gave to you. 이렇게 해도 네, 없어도 문장은 전혀 틀린 게 아닙니다. 자, 두 번째, the person who that you are looking for is in front of me. 이건 왜 who죠? 아, 이게 사람이니까 who를 썼어요. Who나 that을 쓴 이 부분에서 잘 보면 look for라고 하는 주어는 you가 있고요. are looking for라고 하는 동사가 있죠. look for가 찾다잖아. 근데 뭘 찾는지가 안 나와 있죠. 그러니까 얘가 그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 거니까 아, 이것도 생략이 가능하다. 지우고 쑥 붙여버리면 네가 찾고 있는 그 사람이 in front of me, 내 앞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saw a man, 자, 이 blank was crossing the street. 자, 거리를 건너고 있었습니다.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자, 일단 was는 동사죠. 이거는 사람이고, 그러면 뭐 that도 되고 뭐 who나 which 다 된다는데, 자, 주격이니까 who, that 이거 둘 다 쓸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the building has a pool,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을 갖고 있대요. Is a public sports center. 아, 공공 스포츠 센터다. 청소년 뭐 수련센터 이거. The building이 사물이니까 who를 쓸 수는 없죠. 그래서 주격이니까 which that 이렇게 쓰면 돼요. Which나 that. 자, Tom is my boyfriend. Sister is my classmate. Boyfriend 남자 친구 사람이죠. Sister도 역시 명사인데 사람이잖아요. 잘 보면 남자친구의 뭐 여동생 또는 뭐 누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뭐뭐의라는 관계로 연결되니까 whose를 쓰면 되겠죠. Tom is my boyfriend. Whose sister is my classmate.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